Lift your legs up when you go. Larry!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쉬는 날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침에 운동 갔다가 한국 식당에서 같이 일을 하던 형님을 보러 가게 됐는데, 그분이 이제 밴쿠버 아일랜드 이제 캠벨리버라는 곳에 살고 계세요. 근데 캠벨리버 하면은 되게 경치도 좋고 레저 활동 즐기기도 좋고 한 곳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거기를 가게 됐어요. 하여튼 오랜만에 캐나다에서 즐기는 여행 같이 가보시죠. Let's go! 와, 날씨 좀 흐리다. 짜잔. 2006년식 야마하 BWS 50cc짜리인데요. 여튼 캠벨리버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고, 중간에 이게 50cc다 보니까 제가 가야 될 거리가 46km 정도 돼요. 1시간 정도 거리 되는 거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사귀던지 아님 꺼지던지 하세요. 사귀던지 아님 꺼지던지 하세요. 왜 맨날 뭐해 라고 묻는 게 나인지 궁금해. 왜 맨날 뭐해 라고 묻는 게 나인지 궁금해. I don't know why. I don't know why. 사귀던지 아님 꺼지던지 둘 중 하나만 하자.
Yeah.
잠깐 먹을 게 있나? <laughs> 아, 너무 배고파. 여기 근처에 뭐가 하나가 있어서 아일랜드 쌀? 잠깐 왔는데 간단하게, 여기가 휴게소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간단하게 뭐 이런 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저기서 주유를 하고, 이게 <laughs> 지금 내 오토바이 덩그러니 서있는 나의 오토바이. 그렇게 사람 여기는 저렇게 보면 이제 막 꾸미고 이러는 것들을 자주 하더라고. 저기 정비소도 있고 뭐. 아, 근데 진짜 좋다. 너무 좋다. 일단은 저기 한번 들어가서 grocery 좀 볼까? 들어가서 한번 먹을 거가 있나 보고 다시 출발을 해봅시다. 먹을 게 있어. Oh my god. 타키시가 있나? 타키시. 타키시라고 틱톡에서 알려준 사람이 있는데, 바베큐 맛 이거 진짜 맛있대. 타키스. 와, 과자 종류가 많은 건가? 모르겠다. 딱 땡기는 거 같다. 얘네는 이렇게 다 칩 같은 거만 겁나 많아. 무슨 칩에 환장했어. 올드 더치 케첩 맛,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가격은 6,000원. 도리토스. 아, 도리토스 맛있지. 치토스. 치토스 이건 클래식이지. 그러면은 먹을 게 뭐가 있나 한번 볼까? 커피도 있어. 샌드위치도 있다. 커피도 파네. 이렇게 브라운부터 해서 뭐 이것저것 파네. 아, 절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아, 딱히 무서운 먹기가 좀 그렇다. 계란, 풀장, 뭐지? 나는 그냥 칩을 하나 먹는 걸로. 바비큐 칩이 맛있다고 했으니까 바베큐 칩 하나랑 당 떨어지지 말라고 M&M 하나 살까? 아니, 이것도 이게 6불이야.
저거 바베큐도, 바베큐 어디지? 바베큐는 6불. Now more for flavor. 난 이거 케첩 맛을 진짜 많이 먹거든. 아무튼 그러면 요거만 사고 Backyard barbecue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Potato chip 이걸 사야겠다. 이거는 뭔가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데 저거는 언제든지 먹을 순 없잖아. Potato chip 이걸 한번.
I'm just going to set this here for a second.
Yep. That's all for you today?
Yeah.
Yeah. Here you go. Thank you. You have a good day.
Ah, yeah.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Thank you.
과자를 샀어. 저기 앉아서 먹고 가야겠다. 맛있으면 좋겠다. 아씨. 여기 보면은 간단 영어 시간. 아, 근데 이건 다 알잖아. Backyard. 서양권에는 뒷마당이 있잖아. 그거를 backyard라 그러는데 뒷마당에서 고기 같은 이런 바베큐를 많이 구워 먹어. 그래서 backyard barbecue. 맛있다. 도착한 것 같은데? 와. 아. 좋은 맛있겠다. 도착을 했습니다.
And what kind of meat would you like? Do you want to have a look on all the meats or
Yeah, spicy, spicy.
spicy chicken?
Yeah, spicy.
Oh yeah.
Okay.
매운 거 먹냐?
아우, 저는 잘 먹는 것 같습니다.
매운 거 잘 먹어?
아, 잘은 아닌데 그냥
Would you like to add guacamole for extra 149?
아, no guacamole.
Mild, medium, or spicy sauce?
아, 뭐 먹어, 소스?
저 소스 뭐 먹는 거예요?
That's the mild, medium, medium.
Yeah, medium, medium, medium good.
할라피뇨 소스인가?
And any sauces from there?
Sour cream?
Sour cream,
좋죠. Sour cream.
Chipotle mayo?
chipotle mayo, and the toppings.
Yeah, all veg.
Jalapenos, okay?
Yeah.
Sure.
Extra cilantro?
Extra cilantro.
Yeah.
저는 cilantro가 고수인지 몰랐었어요.
어. 아, 그래?
예. 그 냄새를 맡으니까 계속 고수 냄새가 나길래.
너 먹냐, cilantro?
저 환장하죠. 동남아 가면 막 저거에다 밥 비벼 먹고. <laughs> 어우, 맛있겠다. 와, 저거는 또 다 공통인가 봐요. 저 pickle onion.
음.
와, 저 red dice onion도 그렇고 똑같네요. 어딜 가나.
근데 여기가 시스템이 Chipotle하고 비슷해가지고.
Would you like any hot sauce from here or are you okay?
아,
I have a chipotle, garlic habanero, and the ghost pepper, the hottest
extra sauce?
hot sauce.
아, no thanks.
Extra hot?
<laughs> It's chipotle is medium, but the garlic and the ghost is really
So hot? Medium? Oh yeah, no, pass.
no.
Yeah. <laughs>
Is it for here or to go?
For year?
For here?
예.
맛있겠다.
Mm-hmm.
그냥 이게 이제 빵 안에 들어가면 그냥 브리또잖아요. <laughs> 네.
또띠아 그거 싸면은
처음에 그 오이오 도그우드 스트리트 갔는데
나도 지도를 처음 봤어, 거기. 아, 내가 저거, 내가 저기 사우스로 안 하려고 하고 사우스라고 나는 우유가 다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형님 집이 안 나오더라고요. 봤는데 완전 약간 할렘이에요.
음,
그래갖고 와, 형님 진짜 찐으로 사시는구나. 근데 형님 차가 안 보여요. 저거 형님 차 아닌데? 이러고서는 아, 차 두 대신가 보다 이러고 형님! <laughs> 밖에서 형님 이랬는데 막 개가 엄청 짖어요. 근데 형님 이제 멍멍이 키우니까 그래서 아, 여기 확실하다. <laughs>
음.
아, 오! 곰 안 나오겠죠, 형 여기?
돈 많지, 여기.
곰 많아요?
어.
큰일 났다. 좋다. 아, 다 이 낚싯대를 던져놓는구나.
바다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지.
네.
멋있지.
네. 아. 우와. 도착했다. 아, 여기 수영을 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맞지.
우와. 우와. 오, 대박인데요? 와, 우와. 오, 대박인데요, 형? 빠지면 구해줄 사람은 많아서 다행일 것 같은데. 와, 너무 이쁘다. <laughs> 와. 아니, 오늘 평일인데. <laughs> 평일인데 사람들이.
바베큐도 많이 먹고.
와, 대박이다. 와, 너무 좋다. 여기 짱인데요? 와. I can swim. How did you know?
So deep.
I know.
Wow. <laughs> 엄청 깊어요. 엄청 깊어요. 그냥 갑자기 와. 금방 왔네. 저거. 재밌겠다.
You gonna do it?
I don't know.
<laughs> Just keeping your balance, right? Just your balance.
Woo!
Look at the tree.
You're just skimming, like just skimming.
Yeah.
Can you do it?
If you don't grab high enough, you're gonna hit. No, I know, and I'm like, I'm a bit taller than you. <laughs> So.
You know if this is on?
You gotta balance, and then you have to walk while grabbing, which it helps, it makes it walk easier. Now he's figured it out.
Can I hold it, Dad?
No.
Please.
Now you figured it out.
Let's do it.
Let's do it, he says.
I don't know. Just do it.
Just do it. You got this. Use it to walk up the tree.
Like you're pulling on a ladder.
There we go.
Yeah, go. Go, go, go. Yeah. Lift your legs up when you go. Larry!
Amazing. Good?
<laughs>
Oh, thank you so much.
Yeah.
Wow.
Good job.
Oh, thank you. I thought like smash a little bit.
Yeah.
So I like, oh, like that.
Yeah, that was good. Tuck.
Yeah.
The tuck was good.
Oh.
<clears throat>
Oh. Oh. 렌즈가 빠졌나? 와, 대박인데? 열심히 물장구가 끝나고 지금 슈퍼스토어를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 아, 진짜 너무 힘든데요, 갑자기. 가장 큰 슈퍼마켓, 슈퍼스토어. 와, 확실히 크네요. 예. 와, 오, 싸다. 와, 크림치즈. 말랑카우.
아, 먹니?
아, 네.
이거 맛있어, 이거.
와, 9불이에요? 와, 미쳤다.
이거 갖고 갈래?
<laughs> 지원이랑 같이 뜯어 먹겠습니다. 와, 진짜 엄청 다양한 것들이 되게 많다. 와, 고구마인가? 와, 감자가.
근데 여기는 감자가 한국에는 찰감자인데 그래서
네. 네. 그냥 막 바스러지고 그냥 다 냉동한 것처럼.
그래서 뭐 mashed potato 초코나 이런 거 만들어 먹으면 맛있긴 한데 쪄먹고 막 음식에 넣어 먹고 하는 거는 그런 뭐 닭도리탕이나 그런 건 아니야.
네. 닭도리탕에 넣고 막 이런.
그건 한국 감자가 맛있어.
아, 너구리를 진짜 파네요?
어, 여기 다 불닭볶음면 팔고.
와, 신라면, 불닭볶음면. 김치사발면도 있어. 대박.
지훈이가 너구리 먹고 싶다 그래요.
<laughs> 아, 베이커리. Always $3. 와, 진짜 그 빵 파트는 되게 많다. 도넛, 도넛. 그냥 딱 과자.
본거 같은데.
아, 진짜요? 러플스. 와, 과자 종류 장난 아니다, 여기는. 타키스, 타키스. 어? 찾았어요. 타키스 푸에고칩. 형님 한번 드셔보십니까?
<laughs>
타키스 푸에고칩.
너무 많이 먹어.
뭐예요?
악마의 쿠키라고.
어떤 겁니까?
한국에서.
이거요? 와, 씨. 나중에 한번 도전. 아, 하나 사요.
그래서 나 한국 갈 때 이거 20개 사갖고 왔어.
네. 아, 진짜요? 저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악마의 쿠키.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We rise
가.
아, 네.
like tall
가면 연락드릴게요.
기차 타고 전화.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메시지 들어가.
네, 들어가세요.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네, 감사합니다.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비가 온다, 비가 와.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무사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되게 짧지만 되게 짧은 거 같아. 되게 짧긴 했지. 즐거웠던 하루였어요. 밴쿠버 아일랜드에 있는 숨은 명소들 숨진 않았어. 오늘 영상 감사합니다.
This is fire goodness.